안녕하세요. 빅토지 bodybuilder 이상준입니다. 자, 오늘의 선수는 크리스 범스테드와 그의 매부 이안 벨리어 선수입니다. 어, 크리스 범스테드가 얼마 전에 좀 어깨가 안 좋았었죠. 그래서 그 이후에 어, 그 사후에 가슴 운동 영상입니다. 어, 유튜버 중에 이제 라니라는 분도 같은 영상을 올렸는데 어, 그 영상을 보고 저도 좀 올리고 싶어서 같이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물론 제가 구독자 수는 훨씬 적지만 어떻게 보면 많은 걸 좀 어, 감명 깊게 어, 받아서 어, 좀 따라하는 것 같지 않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편집은 좀 부족하지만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가슴 운동 영상이면 기본적으로 프레스를 제일 많이 하죠. 이제 어, 크리스 범스테드는 음, 아시다시피 이제 classic physique 어, 챔피언이죠. 어, 지금 머리를 어, 저 가운데 있는 분 높게 하고 운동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이제 이안 벨리어 선수고요. 어, 두 분 다 저보다 나이가 좀 어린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이안 벨리어 선수가 서른둘인가 셋으로 알고 있고, 크리스 범스테드 선수가 이십 대 후반인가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깨가 아무래도 좋지 않아서 좀 머신으로 먼저 많이 풀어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영상을 보셔도 해머로 운동하는데 팔꿈치 위치가 많이 아래로 떨어져서 내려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좀 이제 극상근이나 극하근 쪽이 안 좋아서 좀 어깨를, 그러니까 팔꿈치를 높게 들고 이제 소흉근을 어, 이완시키는 그런 어, 모션을 잘 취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팔꿈치가 많이 안쪽으로 떨어져서 내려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소흉근 운동을 하려면 어, 팔꿈치가 좀 어깨 너비로 어, 어깨 위치 쪽으로 좀 많이 어, 좀 치우쳐서 올라가는 게 더 이완 시점엔 좋은데, 가슴이 아픈 경우는 저렇게 저도 이제 회전근개가 두 개 정도가 끊어진 적이 있어서 가지고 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분 같은 경우에 챔피언이다 보니까 치료도 잘 받고 어, 저보다 운동을 더 잘 하니까 아무래도 좀 회복이 더 빠르겠죠.
그래도 어깨 아픈 와중에 무게는 엄청 칩니다. 사실 이제, 어, 피지컬이 좋은 선수분들이라 아무래도 좀 치료나 이런 목적을 좀 두고 운동하는 법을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솔직히 bodybuilder라면 타 운동 선수들도 그렇고 부상을 대부분 다 겪어본 분들이기 때문에 어, 그만큼 치료 방법도 아무래도 잘 알고 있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재활 운동을 하는 선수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어, 그래서 일반인 분들은 좀 보고 따라 하실 때 참고를 하신 걸 추천드립니다. 왜 운동을 저렇게 하는지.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정 근육에 힘을 잘 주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 그거를 간과하고 무조건 동작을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루틴 정도 따라하는 건 좋은데, 어, 저 중량을, 어, 왜 저런 자세로, 어, 운동을 하고 왜 횟수는 지금처럼 되게 짧고 굵게 가져가죠. 어, 되게 고반복을 안 하는 걸 보면, 어, 왜 저렇게 운동을 하는지, 음, 운동을 좀 알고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무작정 따라 했다가는 백 퍼센트 부상을 입기 마련이니, 어, 이제 크리스 범스테드 선수 같은 경우는 팔꿈치가 아무래도 중량이 좀 올라가니까 들리기 시작하죠. 이제 어깨 개입이 훨씬 더 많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깨 개입이 어느 정도 돼야지 소흉근도 개입이 되기 때문에, 어, 그만큼 중량이 올라오면 올라갈수록, 어, 다칠 확률도 굉장히 높기 때문이죠. 음, 이안 벨리어 선수는 굉장히 힘이 좋아요. 어, 그에 비해서 몸이 조금 크리스 범스테드 선수도 그렇고 약간 운동하는 중량에 비해서는, 어, 솔직히 그렇게 크지 않다고 봅니다. 거의, 어, 이안 벨리어 선수 같은 경우 봐도 중량을 지금 뭐 데드리프트나 뭐 이런 영상 막 다 올리는 거 봐도 진짜 엄청나거든요. 근데 빅래미 선수보다 거의 비슷하게 중량을 들어요. 근데 몸이 훨씬 더 어떻게 보면 좀 다듬어지지 않았죠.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음, 방법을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저도 싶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올림피아급 레벨이긴 하지만, 어, 같은 중량이긴 해도, 어, 몸이 발달 속도나 이런 게 좀 훨씬 좀 부족하다고 봐야 되나 싶습니다. 크리스 범스테드 선수는 너무 솔직히 몸이 좋기 때문에 별 할 말은 없지만, 어, 드는 중량에 비해서 몸이 좀 작다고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중량 엄청나게 잘 다루더라고요. 음, 기본 뭐 가슴 무게도 막 백사십 이상으로 다 컨트롤하면서 막 열 개 이상 하고 하는 거 보면 거기에 비해서 몸은 되게 작은 편이죠. 어, 그리고 이제 두 선수 다 지금 구월에 있을 올림피아를 준비하기 때문에, 어, 부상을 입어도 훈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좀 최적의 컨디션으로 나올 수 있을까가 의문이긴 합니다. 어, 제가 좀 오늘 참고시켜드릴 영상이 이 이제 바벨 incline press인데, 어깨 아플 때는 굉장히 쥐약이에요. 어, 바벨로 운동하는 거는 저는 덤벨이나 머신으로 운동하는 걸 더 추천을 드리고, 가동 범위도 좀 좁혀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벨을 할 때는 확실히 가슴 개입도 가슴 개입이지만, 어, 중량이 확실히 어깨 많이 꽂혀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정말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어, 최대한 바벨이나 이제 스미스 머신 운동을 좀 피해 주시고 덤벨이나 머신 운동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안 벨리어 선수 같은 경우는 뭐 어깨가 아프지 않으니까 확실히 중량도 잘 치고, 어, 지금 운동 이제 중반부, 후반부 되는데도, 어, 백사십 정도로 컨트롤 하는 거 보면, 음, 굉장히 힘이 센 선수 중 하나입니다. 데드리프트도 삼백으로 열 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힘이 엄청난 선수구나 싶습니다. 어, 지금같이 이제 반복수를 많이 안 하죠. 어, 확실히 고중량을 좀 치는 날을, 어, 이 두 선수 같은 경우는 정해놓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확실히 고중량이 굳이 꼭 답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적절한 중량을 다뤄야지, 확실히 보디빌딩에서는, 어, 파워빌더가 확실히 몸이, 음, 하디추판 같은 느낌이 나오면 괜찮은데, 아, 이안 벨리어 선수는 몸이 좀 오픈 빌더 치고는 키가 커서 그런지 많이 벼 보이죠. 거기에 대해서 좀 몸을 잘 채웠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제가 정말 좋아하고, 어, 미국 갔을 때도, 어, 정말 멋있는 선수 중 하나였기 때문에 기대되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지금 크리스 범스테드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중량을 이제 치는 거 봤을 때도 확실히 기본 피지컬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중량을 가동 범위 차라리 줄여서 어깨 갭이 좀 덜 되게끔 해서, 음, 최대한 가슴 위주로 운동을 하는데, 저는 덤벨 운동을 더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 저 정도급 선수면 거의 모든 근육을 잘 다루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부상 안 입게 컨트롤이 가능을 한데, 어깨가 안 좋은데도 굳이 바벨을 고집을 하는 거는, 어, 확실히 초급자 레벨에서는 확실히 안 맞습니다. 중급자 레벨에서도 컨트롤을 대부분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웬만해서 좀 고급자 레벨이 되면, 어, 저 정도 이제 좀 운동을 가리지 않고 무게 컨트롤만 잘하면 확실히 부상 위험이 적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있는 헬스장 이제 캐나다에 있는 헬스장이죠. 두 분 다 이제 캐나다 선수이기 때문에 어, 확실히 미국 못지않게 북미 쪽은 확실히 엄청나네요. 헬스장 규모 자체가 거의 엄청 큰 창고를 개조해서 만들기 때문에 장난 아닙니다, 진짜. 어, 저희 헬스장 이제 충무아톨도 크다고 고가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 두 배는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쾌적하고 시원할 것 같습니다. 음, 저 정도면 뭐 코로나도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엄청 크기 때문에. 그만큼 뭐 이제 사람들이 많다는 건 어쩔 수 없죠. 어, 이제 저도 영상을 이제 천천히 찍어 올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부탁을 받았고, 어, 지금 아무래도 이제 외국분들 영상 올리는데도 좀 한계가 왔어요. 좀 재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 음, 나름 리액션 아닌 리액션인데, 어, 그래도 아무래도 볼거리가 더 많죠. 외국 선수들은. 아무래도 운동도 거의 최상급으로 잘 하다 보니까, 어, 좀 이제 영상을 잘 보시는 분들은 얻어갈 게 좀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근데 영상 올리는 건 꾸준한 게 중요해서 제가 요새 조금 뭐 안 좋은 일도 있고 해서 바빴기 때문에, 어, 좀 영상 올리는 걸 등한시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렇게 보조자가 있으면, 어, 강제 반복이 매우 이제 부상 안 입고 유리하게 잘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거의 운동하는 방식도 영상을 보고 많이 따라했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고중량을 어느 정도 컨트롤하고 중량을 줄여서 좀 이제 드랍 세트, 그 다음에 이제 강제 반복 이런 스킬을 섞어서 많이 잘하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머신을 정말 쓰고 싶어요. 어, 이승철 형님도 저 머신을 많이 쓰더라고요. 이제 incline fly machine인데, 어, 해머 스트렝스, 이제 해머로 돼 있죠. 이제 중량을 원판으로 꽂고 컨트롤할 수 있게끔, 어, 굉장히 가슴 잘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저렇게 생긴 머신을, 어, 거의 케이블로 많이 놓고 하기 때문에 그 머신도 정말 잘 먹는데, 사실 저렇게 해머 느낌은 또 해머 느낌만의 매력이 있어요. 약간 머신 플러스 프리 웨이트 느낌 개념이라서 저 동선만 잘 맞춰서 근육을 힘만 줄 줄 알면 정말 무게가 잘 꽂힙니다. 그래서, 어, 정말 웬만한 헬스장 끊게 된다면 머신 좋은 헬스장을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좀 쉽게, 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길게 봤을 땐 프리 웨이트가 답이지만 어, 이제 처음에 초반에 좀 부스터 개념을 할 수 있는 게, 어, 머신의 사용법입니다. 왜냐면 특정 근육을 발달시켜야 되는데, 어, 특정 근육에 힘을 잘 줄 수가 없죠. 어, 근데 주게끔 빨리 그 머신의 근 활성도를 올리게끔 하는 거는 저는 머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은 헬스장 머신을 찾아가셔서 운동을, 어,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어, 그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는 머신이 정말 잘 깔려 있죠. 물론 안전하게 운동을 하게끔 하려고도 잘 깔려 있지만 초보자분들도, 어, 좀 무리 없이 운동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아무래도 이 머신의 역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제 오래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좀 부상 위험에 노출돼 있으니까, 어, 부상을 줄이고자, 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정 근육의 느낌을 살리고자 해서 좋은 헬스장, 머신 많은 헬스장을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요새는 정말 많이 좋았어요. 저는 김포의 브이짐 한번 가보고 싶고, 대구의 발리, 발리 피트니스 가보고 싶고, 그 다음에 원주에, 어, 오짐 관장님이, 아, 오짐 가보고 싶고요. 음, 그래서 좀 많은 헬스장 가서 또 운동을 해보고 싶습니다. 물론 지금, 어, 제가 이제 이, 이동할 수 있는 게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못 가고 있긴 하지만 정말 요즘 좋은 헬스장들이 되게 많아졌죠. 그래서 정말 가보고 싶습니다. 정말, 음, 제 약간의 스트레스 푸는 게 좋은 헬스장 가서 그냥 잘 먹는 기구 잡고 운동을 하는 게 정말, 어, 스트레스 정말 잘 풀립니다. 뭐, 마치 이제 맛집 찾아가는 느낌이라서, 어, 정말 운동하는 낙이 또 있어요. 운동하는 사람들은. 자, 가슴 운동하고, 어, 루틴이 삼두 운동을 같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번 크리스 범스테드랑 이안 벨리어 거의 같이 운동을 하는데 몸이 어떻게 나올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몸 상태를 보면, 음, 케미컬도 많이 사용을 하지 않는 것 같아 보이네요. 확실히 좀 anabolic함이 적죠. 근육도 이제 시즌 때보다 많이 밋밋하고, 그래서 요번 시즌을 어떻게 나올까 저는 그게 정말 궁금합니다. 유월 이십일일이고요. 어, 이제 구월 달에 있기 때문에, 어, 확실히 요번에 몸을 많이 불려서 나올까, 아니면 그 전에 컨디셔닝을 찾아서 나올까, 어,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시고, 이제 시즌이 나, 계속 시즌이기 때문에 영상이 되게 많이 올라올 것 같아서 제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또 하겠습니다. 제 영상도, 어, 저는 시합을 준비하진 않지만 제 영상도 이제 종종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입니다. 음, 한 주 준비 잘 하셨죠? 어, 이번 한 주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요. 어, 계속 비가 많이 오고 일교차가 꽤 큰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또 냉방병 조심하시고요. 자, 운동 절대 쉬지 말고, 어, 꾸준히 해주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빅토지 bodybuilder 이상준이었습니다. 자, 뿅.
Yeah.